안녕하세요 여러분, 민 아로마 힐링의 강민서입니다. 아, 보고 프로모션은 저를 많이 힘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어우, 너무 힘들어요. 왜요? 하시겠죠. 제가 열한 시 오십오 분부터 어, 메일을 띄워놓고 그 다음에 도테라 홈페이지를 펼쳐놓고 오십오 분부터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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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었는데 정확하게 열두 시 오 분에 메일이 들어왔더라고요. 메일이 들어왔는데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이십오 분입니다. 그런데 제가 하, 갖고 있는 오일 중에 하필이면 이 살루벨이 샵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밤에 열두 시 넘은 시간에 제가 열심히 운전을 해서 샵으로 와서 이렇게 여러분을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제가 아로마 therapist 자격증반을 운영을 하면서 아로마 오일 가방에 항상 다른 오일들을 넣어두고 다니는데 이 살루벨만큼은 제가 샵에 두고 있거든요. 조금 어, 이 살루벨은 제가 너무너무 아끼는 오일이라서 샵에 뒀더니 뭐 제 탓이겠죠. 도테라 탓은 아니겠죠. 그죠? 어, 어쨌든 서론이 길었습니다. 자, 오늘 도테라 보고 프로모션 사 일째입니다. 사 일째인데 여러분 한 가지 아셔야 되는 게 내일이면 끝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더 눈여겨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도테라 코리아 보고 프로모션 사 일째 프로모션은 도테라에서 나온 로즈 터치를 구매하시게 되면 도테라에서 나온 이 살루벨 오일을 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로즈 터치가 로즈 터치가 십만 이천 원이거든요. 그런데 이 살루벨도 십만 원 정도인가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너무 급하게 오다 보니까 가격을 안 봤는데 그 정도 되는 가격입니다. 그래서 로즈 터치를 구매를 하시면 이 살루벨을 드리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비싼 거를 샀더니 비싼 거를 준다, 이게 이 개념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로즈 하면 여러분 제가 그때 클레오파트라 오일 하면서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여기 링크를 하나 걸어 드릴게요. 이 로즈 터치 같은 경우는 여러분께서 기억을 하실런지 모르지만 클레오파트라 오일입니다. 그러면서 클레오파트라 오일의 특징 뭐가 있죠? 피부를 윤택하게 한다. 그 다음에 호르몬의 어, 도움을 준다. 호르몬에 도움을 주니까 자궁 건강에도 도움을 준다. 그 다음에 꽃향기라서 냄새를 맡으면 우울증이 없어진다. 그리고 아하, 하나가 뭐가 있다. 아주 좋은 뭔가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로즈 터치는 첫 번째로 제가 뽑은 게 뭐였었어요? 첫 번째, 첫 번째로 뽑은 게 피부를 윤택하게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로즈가 전 세계로, 전 세계적으로 한 육천 종에서 칠천 종이 있는데 로즈 오일로 나오는 딱 종류는 두 가지밖에 없다고 합니다. 로즈 중에 그 많은 장미들 중에 오일로 추출할 수 있는 게 딱 두 가지밖에 없는데 지금 현재도 이 로즈에 대한 성분에 대한 연구는 아직까지도 진행형이다. 아이엔지다. 그 정도로 오백여 가지의 어, 성분들, 우리 몸에 좋은 성분들을 이미 연구 결과로 나왔지만 아이엔지다. 아이엔지 상황이다. 그런 오일이거든요. 그래서 음, 지금 뭐 제가 뽑은 거는 뭐 한 다섯 가지 정도밖에 안 되지만 아이들 뇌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있는 집에서는 이 로즈 터치를 하나 구비를 해두시면 엄마는 이렇게 얼굴을 바르면서 얼굴 쫙 바르면서 피부를 윤택하게 하고 여성 호르몬의 도움을 받고 자궁 건강에 도움을 받지만은 또 아이들한테 이렇게 머리 이런 부분 이런 부분에 발라주게 되면 내 건강에 도움을 받는다. 그리고 또 엄마가 아침에 출근할 때 아, 아 이러면서 아주 럭셔리한 향수로도 쓸 수가 있다 하는 게 이 로즈 터치의 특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로즈 터치도 너무나 너무나 피부에 좋은 오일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또 주는 이 살루벨은 너무 말할 수가 없어요. 정말 말할 수가 없어. 여기에 들어가는 오일이, 이 살루벨은 블렌드 오일입니다. 이렇게 자 보시면 로즈 터치랑 똑같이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살루벨도 roll-on 타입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roll-on 타입인데 어, 좀 전에 로즈 터치도 설명을 드렸듯이 이렇게 얼굴에 바를 수 있게끔 되어 있지만 이 살루벨 같은 경우는 어떤 오일들이 블렌딩이 되어 있냐면 rose, myrrh, 라벤더, frankincense, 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제가 기억이 나는 거는 이렇게 네 가지만 해도 라벤더가 진정 효과고요. 로즈 좀 전에 말씀드렸죠. 피부를 윤택하게 하고 어, 호르몬을 도와주면서 자궁 건강에 도움을 준다 이랬기 때문에 이미 피부에 좋은 걸 알고 있습니다. 미르 방부 효과라고 할 정도로 우리 왜 그런 말을 하잖아요. 나이를 방부를 하고 싶으면 미르를 발라라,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 정도로 피부에도 굉장히 좋고, 프랑케는 말이 필요가 없어요. 오일의 황제입니다. 오일의 황제가 여기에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살루벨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 도테라인들은 피부의 끝판왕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정도로 피부에 굉장히 좋은 오일이에요. 그래서 어, 피부에 뭐 잡티가 있다든지 뭐 기미가 있다든지 아니면 왜 그 검버섯이라죠. 검버섯이 있다든지 아니면 이런 얼굴이 나이가 드니까 처진다, 자꾸 내려간다, 눈꼬리가 내려가고 입술꼬리도 내려간다 할 때는 이 살루벨을 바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피부 끝판왕의 조합입니다. 피부 끝판왕의 조합이에요. 그리고 럭셔리의 조합입니다. 십만 이천 원짜리 로즈 터치를 샀더니 이 살루벨 십만 원짜리 살루벨을 주는 이 럭셔리의 끝판왕이면서 피부의 끝판왕이 오늘 보고 프로모션 사 일차의 프로모션입니다. 이 정도까지 얘기를 해드렸으면 여러분께서 이미 기억을 하시리라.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오늘은 피부를 위한 프로모션이구나. 피부 끝판왕의 프로모션이구나 하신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또 있죠. 피부 끝판왕 도테라 코리아에서 럭셔리한 프로모션, 이것까지 기억을 하고, 여기서 중요한 거 있죠. 보고 프로모션 한 사 일째 되니까 이제 기억을 하십니다. 제가 여기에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오셔서 결제를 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시간. 시간이 아, 나 좀 생각해보고 내일 아침 되면 더 좋은 게 나올 것 같으니까 내일 거랑 오늘 거랑 비교해서 내일 결정해야지 하면 안 됩니다. 오늘 밤 열두 시까지인데 저희 쇼핑몰에 제가 링크를 걸어드리는 쇼핑몰에 들어오실 때는 열한 시 반까지 클릭을 하셔서 결제를 하셔야 제가 겨-, 주문 사항을 보고 저도 도테라 코리아에 들어가서 주문을 하거든요. 제가 이거를 백 세트 정도 갖고 있지는 않잖아요. 이게 백 개 정도 있다 하더라도 이게 백 개가 없을 수도 있고, 이게 백 개가 있다 하더라도 이게 백 개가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저도 도테라 코리아 본사에 주문을 넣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열한 시 반까지, 오늘 이십일 일 열한 시 밤 열한 시 반까지 링크 걸어드리는 그곳으로 클릭을 해서 들어오셔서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잊지 마세요. 열한 시 반입니다. 네, 오늘 이제 잠을 주무시고 밝아오는 날이 되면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활기차시길 바라면서 저는 또 이 시간에 운전을 하고 열심히 집에 가서 또 아, 여러 가지 나머지 작업들을 하고 잠을 자야겠죠. 그죠? 음. 편안한, 아, 편안, 편안한 밤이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되겠죠? 그죠? 이 영상을 보는 거는 여러분이 아침에 보실 거니까 활기차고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아로마 오일은 사랑이고 에너지입니다. 아로마 오일은 여러분의 사랑과 건강과 에너지를 책임집니다. 아로마 오일을 가까이 하시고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